죽을 뻔했어요. 잡아줘야지. 오늘은 카라반 가서 잔대. 서연이 언니가. 내일 물고기 보러 간대. 내려. 잡아줘야지. 누가 하나 나가서. 야, 아빠 안 나갔는데.
하기 좋냐고 그냥 물건만 물어보면 돼. 아빠 못해.
아빠 여기. 난 얘도 있는데.
신났어. 너도 얘 언니 따라하고 싶어.
얘? 이건 나를 딱
얘네는 얘 틱톡이 00인 줄 알아.
언니 얘 둘은.
구독자.
근데 얘도 이제 구독자면이 엄청 많아.
얘는
내가 안아줄게.
내가 선배야. 너보다 구독자 많으니까.
진짜 많아.
근데 얘 틱톡을 확인해야지. 댓글로.
오빠들 나랑 같이 우리 내가 여기서 제일 유튜버 많으니까 구독자 많으니까 내가 추천도 할게. 친구 해주면 안 돼? 친구. 야, 곤돌이 이리 와봐. 우리 동생 친구한대.
이렇게 똥똥.
우리 친구하자.
왜 울었지?
그래, 좋아.
근데 왜 이렇게 해? 아니 난 추워가지고 그런 거야.
그럼 내가 이불 꺼내줄까?
응, 꺼내줘. 알겠죠? 꺼내줘. 다리 쭉 펴고 다리가 어떻게 펴?
서원이 없어졌어.
굽히지 마.
아빠, 서원이 없어졌어.
어디 갔는데요?
몰라.
모르겠어. 진짜로 없어졌어.
진짜 없어.
딴따라란. 아무 소용 없어요.
저요. 이쪽으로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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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꺼내줘.
알았어.
너네 고기는 안 먹어?
응.
거요.
난 안 먹어.
나 안 먹어.
더 먹어요.
호빵 해줄까?
응.
호빵? 호빵 먹을 거야?
호빵이라도 해줘.
그래도 딱딱하게 해줘.
뭐라는 거야? 말을 해. 말을 해.
뭐라고?
딴따라란 딴딴따라단 여기 시원해.
나 좋아.
우리 집에 파도팡을 좋아하는 사람이 많아. 나 빼고 다 파도팡을 제일 좋아해.
나 안 먹을 거야.
여기
카라반은 엄청 좋다네. 언니 카라반은 좋으니까 오빠이다.
호빵 왔어요.
이거 가운데 있는 거 내가 참 거야.
아빠 먹어요. 세개 들어있는 거네?
뭐해? 아빠 뭐해? 뭐해? 난 원래 거짓말하고 난리야.
왜 사람끼리 하지?
멧돼지 삼형제.
야, 이거
완전 지독한 똥대체야.
여기는 단양 생태공원입니다.
뭐 할까?
안녕히 주무세요 해야지.
그냥 주무세요.
자, 누우세요.
이불 덮고 자야겠다. 뭐. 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
꼭 눌러주세요.
댓글 꾹꾹 눌러주세요.
서우도 안녕. 서우도 빠빠이 해줘.
구독, 좋아요, 알림 설정, 좋아요.
잘 자요.
구독해줘. 꼭꼭꼭.
윙크.
비가 왔어.
아, 먹고 먹어 서우야. 너무 많은 거 아니에요?
너 왜 이렇게 많아? 난 두부 이 정도밖에 안 했어.
응.
계단이 멀어지고 있어. 다 나온다. 아니, 계단이 멀어졌어.
방금 전까지 이거를 아이쿠 아이쿠 이렇게 손톱 이거 읽기 전까지는
박서우 맛있어?
김부각 아 진짜
박서희 아빠 거잖아.
아 가려져가지고 아니.